진짜 띠로리다, 띠로리. 어떻게 카드를 안 가져올 수 있지?
제니야? 홍성 노래 아니야? 근데 이걸 다 실을 수 있을까? 저 뒤로 오래.
과연 얼마나 올까? 진짜 금방 온다. 한 십 분이면 도착하는 건가?
응. 십 분, 십 분 가.
라라포트까지? 십 분? 너 어떻게 딱 봤어, 지도를? 오,
그러니까 지도에 다 찍어놔야 된다니까, 갈 데를. 그래야 여기잖아.
그렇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약간
오, 오, 지금 막 오픈했나봐.
그러니까 우리
우와, 우리 오픈런 했다. 얼떨결에. 인포데스크 바로 옆에 있네. 아까 거기는 완전 조그만 것만 있었고 택시 탔던데 바로 있어. 여기 안에서 파는 건가? 약간 아울렛 온 거 같지 않아?
음.
쟁반 예쁘다.
쟁반도 왠지 니콩
커피 양이 좀 적네. 소식자신가? 그 여기의 목적지는 바로 저기야. 파란 아이스. 여기 들어가면 되겠다. 추워, 추워.
너무 시원해.
어, 어떡해. 눈 돌아가. 리를 찾아라. 리, 리. 리를 찾아라. 리 없는 거 아니지?
리
잠깐만. 리 없는 거 아니지? 왜 스누피만 보이는 거야? 잠깐만.
어? 리.
잠깐만.
이거 <laughs> 어?
이거밖에 없어? 이거 이상한데?
리 이런, 이런 게 있네, 근데?
뭐야?
어? 리 이것도 있다.
이거밖에 없어, 근데?
리프레스도 있네. 근데 이런 거, 이런 거 괜-
이건 토리, 토리 맞겠다. 어, 저 하얀 것도 있어, 하얀 거. 저기 뒤에. 그 사이즈 뭐야?
어? 야, 이거 너무 이쁜데?
너무 작은데?
근데
제이프레스?
너무 귀여운데?
귀여워. 이것만 사자. 이것만 사자.
아, 오자마자 덕이 쇼핑 엄청 했네. 뭐 하나 사면 안 될까요? 어, 이거 작은 것도 있다. 어, 이게 맞을 것 같아, 덕이.
근데, 근데 이게, 근데 이게 하네스랑 연결이 돼 있잖아.
오, 너무 좋지 않아? 그래서?
얼마인데, 이거?
이거?
이걸 메고
오, 오, 맞아. 이거 봤어, 사진.
귀엽네, 이거.
응. 근데 이것도 귀엽다. 이거 귀엽지 않아?
어?
음. 엄청 크다, 근데. 와, 왕건담이네. 우와. 사진 찍어줄까, 너? 왜? 다시, 다시 택시 타고. 택시 타길 잘했다. 도착. 체크인을 하자마자 나와서, 아우, 날씨 괜찮은데, 이 정도면?
야, 이런 날씨 좋다.
밥 먹으러 가는 중. 줄이 있어. <gasps> 줄이 엄청 긴데? 기다려?
아, 근데 여기가 그거구나. 그,
점점 우리의 차례가 다가오고 있어. 얼마나 맛있나 보자. 열두 시 사 분부터 기다렸는데 벌써 한 시 사십 분. 그니까 그냥 웨이팅 할 때부터 하지 말고.
웨이팅 타임도 없어가지고 아무 때나 어 없어 여기.
진짜?
아, 이럴 줄 몰랐다.
드디어 들어간다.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들어왔다. 두 시간 만에 왔다. 두 시간 만에.
빨리 시키자. 먼저 시키자.
오, 빨리 시켜. 어, 그림이 있네?
같은데? 이거 같은데? 이거. 이거 아니야?
그거야? 한국어 메뉴가 있네. 닭고기 스키야키도 맛있겠다.
어.
닭고기 덮밥. 닭고기 덮밥.
파.
응, 이거 먹자.
어.
하나씩?
이것도 하나 시킬까? 이거 되게 싸네.
응, 이것도 하나씩. 어, 이거 하나.
닭껍질을 먹을래?
한 개에 이 가격인 것 같아.
닭껍질 먹으면 안 돼?
난 이거 먹고 싶은데?
그럼 이거 하나, 이거 하나 하자.
그래.
예약이 걸리겠다.
닭껍질이 이렇게 생겼어? 어때?
음, 아니, 와사비 올려 먹어야 돼? 아마비를 먼저 줬으면 좋겠는데.
음!
어때? 맛있지?
너무 맛있어.
용서가 돼?
음! 그래도 두 시간은 아니야. 근데 너무 맛있다. 짠.
그건가 보네. 잘못 기다렸네. 괜찮아, 맛있으면 됐지.
감사합니다.
어떻게 먹는 거지, 이거?
맛있겠다. 이게 먹는 방법이 있어.
이렇게 옮겨?
음. 이 안에 밥이 있는 거지? 처음에는 이것만. 음. 맛있긴 한데
만큼.
닭날개 때깔 장난 아니다.
오, 쉣!
<laughs> 추워. 여기 가슴팍이 추워, 나. 반팔 입고 다니는 남자들 많네. 와인 이벤트가 있나 봐. 아니, 우산 샀더니 비가 안 와. 사람들 다 우산 접었어.
한 번 더.
어, 우리, 우리 텐트 있다. 이거 컵 귀엽지 않아? 컵?
귀엽다, 이거.
그치? 캠핑용으로 좋은데? 또 신난 봉재진. 어떤 것 같아. 구멍 뽕뽕 가방. 내 건데, 이거? 음. 너무 귀여워. 왜?
이건 너무 부담스러워. 나도 핫해지고 싶어서. 근데 이렇게 쇼핑백에도 비옷을 입혀준다?
오.
엄청 친절하셨어. 아, 기억난다.
기억나지? 팬츠 하나.
사진 찍으면 안 되겠지?
어. 근데 내가 구르카 팬츠가 내가 어울리긴 어울리긴.
귀여워.
Large. 또. Large 오케이. 응. High waist. High waist.
응.
오.
어, 다리가 길어 보이겠다.
그러네. 나 이런 거 이런 스타일로는 안 너무 이쁜데?
음, 예쁘다.
너무 이쁘다. 응, nice. Wow. 이쁘다.
살아.
탑.
응. 갑자기 또 순간이동했어.
아, 여기 남자도 많고 다 너 보고 있어.
어?
보고 있어. 컬러도 되게 괜찮은데?
응.
오.
<laughs> 얼굴이 왜 이렇게 흑빛으로 변하는 느낌이지?
오. 아, 그래? 아, 이게 그래?
야, 화이트가 낫다. 아, 그러네.
얘가 얘가 차이.
응, 이거 예쁘네.
근데 이쁘다.
응.
나도 좀 놀랬어. 그냥 뭐 하얀 셔츠면 셔츠겠지 이랬는데.
너무 예뻐서 놀랬어?
어.
계속 순간이동하고 있어.
시트러스 티 아이스티.
안 어울리는 걸 시켰네. 지금 약간 얼굴에 한껏 지쳤다. 이제 저기 구경하고 밥 먹으러 갔다가 숙소 들어가면 되겠다.
그 근데 이자카야 주, 주변에 있는 거 뭐 동영상?
손바닥만 해. 응, 귀여워.
찍고 있어?
응. 바로 언박싱. <laughs> 귀여워. 빔즈보이. 어디다 달게? 이거 얼마지?
삼천에.
삼천, 삼천삼백 엔?
어.
응, 잘 어울리는데? 어, 나 이거 잘 어울린다. 그지?
오, 잘 어울린다. 뒤에 그럼 떼줘?
지금 안 그래도 머리 별론데.
와.
아,
이거 근데 조금 그거 해줘야 될 것 같아. 그치?
여기 같은데?
여기 맞아?
어. 여기 말고는 없잖아. 어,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여기 맞아? 괜찮아. 뭐 이제 안 쓰잖아.
이름이 오미오인가?
어. 하이볼 이런 거 먹어도 되겠다.
그러게.
메뉴판, 메뉴판.
근데 한국인이 없어가지고 그거 해야 될 것 같아. 아, 너 아까 사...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대박이다. 음, 이거 좀 봐.
그러게.
힘들게 시킨 고구마 소주. 먹어봐.
아, 그러게.
음,
네. 맛있어?
음, 음.
맛있어?
진짜?
음. 어, 이것도 맛있는데?
응? 뭐야?
근데 이거?
이거 뭐야? 음. 이거 우리 한 일 인당 컴보를 시켰지?
이게 두 개인 건 아니겠지?
아, 이거 레몬을 뿌려주세요.
자기야.
어? 리필. 그래도 우리 술 다섯 잔이나 먹고 엄청 많이 먹었는데 십일만 원이면 진짜 싼 거 아니야?
그니까.
<gasps>
괜찮아. 아, 근데 이거 어디 있어?
그 거기 거기 열어봐.
너가 해줘. 십사 층.
어. 빠이빠이. 어, 되게 좋다. 진짜 졸리다, 그치? 약간 두통이 와, 졸려서.
뭐 저런 것도 팔아?
술, 쪽집 술. 아버님이 말씀하신 사케 한번 봐봐.
근데 이치란 먹고 싶은데.
이렇게 졸린데?
새로운 걸 도전해보려고 산 화이트 피치 모찌.
우리
모찌 뜯어줘. 이거 원래 데워 먹으면 더 맛있대.
뭐야 이게?
우와, 고구마.
진짜 고구마야?
그런가 봐.
뭐 이거 덕이 줘야 되는 거 아니야?
궁금해.
덕이용 아니야?
오, 아니야. 대박은 이것이다.